이제부터는 귀신세계 중에서 우리는 구천세계를 우리는 다루는 거예요.
네,
구천세계. 자, 여기서 우리는 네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천궁세계고, 두 번째 구천세계고, 세 번째는 우리는 하궁세계고, 네 번째는 우리는 망자세계인데, 망자세계는 풀었고 하궁세계도 풀었고, 우리는 이제 구천세계를 풉니다.
네,
천궁은 조금 이따가 풀겠습니다.
네,
자, 염라대왕이 모든 것을 다 관장을 할 수가 없다. 그죠?
네,
그러면 구천세계에는 우리는 정말로 대왕이라는 것이 신이 존재한다. 하궁세계는 대왕, 왕이라고 칭하지만은 하궁세계는 6명의 왕이 있고 구천세계는 6명의 신이 존재합니다. 자, 6명의 신이라는 것은 우리가 아까 이야기했죠. 자, 칠성신, 두 번에는 우리는 이거는 신입니다.
예, 예,
아까는 기지만은. 자, 세 번째는 용왕신,
용왕신,
네 번째는 선황신.
선왕신, 예,
이거는 성황이라도 관계없다.
예,
성황이라도 관계없다. 다섯 번째는 터주신, 여섯 번째는 원혼신.
예,
이 6명의 우리 신장들이, 이거는 6명의 신장이다. 6명의 신장들이 구천세계를 떠도는 이런 귀신들을 우리는 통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구천세계의 신들을 통제를 한다. 그런데 저승사자들이 신장들인데 이렇게 모여 있는 곳에서는 저승사자가 안 잡아간다.
왜요?
응? 신이 그거 다 다스리고 있기 때문에.
아,
신이 다스리고 있기 때문에 저승사자가 구천세계에 떠돈다 하더라도 이 신장들이 잡고 있기 때문에 저승사자가 다시 데리고 가지는 않는데, 여기서 탈옥을 해가지고 돌아다니다가 있는 거는 저승사자가 잡으면 바로 하궁세계로 보내본다 이 말이에요.
네, 네. 아, 아, 아,
무슨 뜻인지 알겠죠?
예.
자, 신장들이 보살피고 있는 구천세계에 떠도는 귀신들은 저승사자가 안 잡아가는데, 여기서도 벗어나가지고 헤매는 이런 귀신들은 저승사자가 잡아간다 이 말이야.
예.
자, 그러면 이 저승사자가 잡아가려고 하는데 야는 도망을 가려고 하면 도망을 가야 된다. 그죠?
네.
이 구천세계에 떠도는 기들이 도망을 가야 되는데 어디에 도망을 갈까? 숨어야 되잖아. 어디 숨을까?
<laughs> 사람, 사람,
산에 사람 몸속.
그러게 사람 몸속에, 사람 속에 숨는다 이 말이야.
사람.
사람 속에. 그러면 여기에 사람에는 우리는 여러 가지 유형이 있다. 이것이 인간의 마음에 붙을 때, 우리는 인간의 기에 붙을 때, 인간의 몸에 붙을 때, 자, 이 세 가지 유형들이 존재한다. 떠돌아다니는 귀신들이 마음에 붙었을 때는 어떻게? 이것이 바로 빙의다. 기에 붙으면 우리는 신기다. 신에 붙으면 우리는 신병이라고 한다. 이것이 신병이다.
어쨌든 그러면 쟤네들이 안 잡혀가려고 여기 와서 붙는 거잖아요.
그렇지.
네, 안 잡혀가려고.
안장이라 붙는다 이거예요. 그죠?
네, 안 잡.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여기 있는 사람을 퇴치를 하게 되면 여기 있는 기들을, 여기 붙어 있는 기들을 떼가지고 어디에 가야 이 귀신이 안 돌아오겠노?
네, 신기하죠.
이것이 무조건 떼놓으면 안 되지.
예.
그럼 우리 숨겨줄 수도 없다 이 말이야. 저승사 잡아오니.
음.
그러면 우리는 이것을 귀신을, 빙의를 아무리 퇴치한다고 어느 누가 한다라도 이 귀신을 뗐으면 이 귀신을 어떻게 해? 이 신장들인데 보내줘야 돼.
신장들은
이 귀신이 어떤 신장에 가야만이 이 보호를 받을 수 있는지 이것을 우리는 알아야만이 된다. 그래야 이것을 우리는 뒤풀이를 해가지고 이 신장인데 보내야만이 야는 다시 신장의 보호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다시 찾아 안 온다는 것이다. 이것을 풀어내지 못하고 계속 떼기만 뗀다. 야, 좀 가라 하게 되면 저만치 보고 있는데 내가 가고 나면 또 올까 이가 그제 떼놨다 하더라도.
또 와야지.
그치?
그래, 또 돈 벌지.
그 사람들이.
그건 돈하고는 상관이 없이 그 낫지를 안 하니까 문제지.
안 났으면 했는데 와갖고 땡땡거리고
그러면 시비 걸고 시비 걸고 구설수에 올라붙지.
그렇네. 그렇네, 그렇네.
그래서 이런 기들이 어떻게 도망다니는 기들이단 말이야.
네.
도망다니는 기들이 이런 사람 속에 이렇게 붙어버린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런 기들이 존재한다. 그런데 우리가 산에 가가지고 기도를 한다. 바다에 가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귀신이 붙어오는 사람이 많죠. 그게 어떻게 붙었을까? 자, 예를 들면 뭐죠? 자, 산에 가갖고 여기서 기도를 열심히 하고 있다. 이런 칠신들이 보호는 하지만은 이 못된 놈들이 또 여기서 벗어나갖고 톨라닥 탈옥을 또 하는 애들이 있대요. 보호를 하지만. 이런 것들이 쓸데없는 잡기들, 신장이 보호 안에 이 좁은 데는 어떻게 관리가 잘 안 되잖아요. 그죠? 소대장이. 그 사이에 틈새에 해갖고 홀라닥 붙어본다 이 말이야. 산에 기도하면.
네.
그러면 산에 가서 기도하면 뭐가 붙어버리게? 산신이 보호하던 여 자기들이 갖다 탈옥한 놈들이 또 갖다 붙어버린 거야.
탈옥해놓은 애들.
그것이 내 이제 붙어갖고 왔다 이 말이야.
그거는 저 악질이겠지, 그죠?
그럼 더 못했죠. 요서 탈옥하고 또 그 붙들이 가가지고 또 탈옥하고.
그렇지. 또 같이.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상습이 상습. 그렇게 이게 못된 거지. 그런데 인간에게 무엇을 도움을 주겠나 이 말이야. 이거는 도움을 줄 수가 없다 이 말이야. 그런데 그것을 모르고 좋아하니 정말로 갑갑할 노릇이지. 자, 그러면 우리는 한번 해보자 말이야. 자, 이런 기들이 이렇게 우리가 만일 이 구명시식이든 구병시식이든 이런 것을 하다 보게 되면 이 귀신과 인연이 되는 또 귀신들이 있다. 인연 귀신들이 있다 이 말이야. 이것이 막 따라온다 이 말이야. 같이 이것 항상 주변에 있다 이 말이야. 내가 보통 옆면 따라 있다 이 말이야.
사람 아니고 여러 명.
그래서 우리는 구명시식 할 때 음식 차릴 때도 조상들이 이제 먼저 차리지만 조상들은 우리 좀 이 골치 아픈 놈들이 너무 많으니 이 조상들이 좀 막아주고 있으면 막아주고 여기에 우리는 어떻게 따라온 사람은 못 들어오니 자기 집에 못 들어오니 그래서 밖에서 음식 차리 갖고 묵고 보내는 거야 이 말이야. 그러면 이것만 떼내버리면 이거는 따로 간다 이 말이야. 인연이 없으니까. 이거는 이 귀신하고만 인연이 있는 것이지 이 사람하고 인연이 있는 게 아니거든. 그럼 이것만 떼내보고 어떻게 저쪽에 우리 칠성신에 딱 보살피 갖다 줘버리면 어떻게 되겠나? 이거는 조용해지겠지. 그런데 또 가고 또 갖다 붙이면 곤란하고, 이제 안 갖다 떼냈다가 해가지고 또 갖다 붙이면 곤란하다. 그러면 또 붙어보는 거지 뭐 어떻게.
자, 그래서 우리는 마음에 붙으면 병이고, 귀에 붙으면 신기고, 몸에 붙으면 신병이 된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여기에 우리는 뒤풀이를 하는 거예요. 애기들은 무조건 여기에 뒤풀이를 해야만이 수련하는 사람도 죄를 하는 사람도 다치지를 않는다는 거죠. 뭐 귀신이 내 몸에 달고 다니면 내인데 귀신이 올라붙지 뭐 어떡해. 방법이 없잖아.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 구천세계가 제일 골치 아픈 세계예요. 그래서 우리는 구천세계, 구천세계 하는 거예요.
칠성신이라든지 산신을 붙여놓잖아요. 붙여놓으면 <clears throat> 또 굿하면 또 톡 튀어나올 수가 있습니까?
이거는 여기서 보호한 것은 굿하고는 상관이 없다.
아, 굿해도
굿한 것은 여기 있는 거, 자기인데 붙어 있는 거, 그 다음에 조상기, 조상기 천도가 안 된 기. 그건 인연이기 때문에 이 사람에 있으면 이 사람들은 인연이 없잖아. 인연이 없는 건 필요 없는 거고, 내가 인연이 있다는 것은 내 조상이 인연이 있으니까. 그 조상을 부르는. 근데 조상을 부르는데 없는 놈 따라온다 이 말이야. 조상과 관련되어 있는 기들이 밖으로 따라온다 이 말이에요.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이 구천세계에서는 우리는 어떻게, 이거 할 때는 우리는 구병시식이든 구명시식이든 귀신 퇴치를 한다 이 말이에요.
예.
그러면 경은 너무 복잡해서 못하는 것이고, 그래서 여기서 탈옥한 사람들은 이 골치 아파요. 이게 대단히 골치 아픈 거예요. 그제?
제법인데.
여기서 탈옥하고 또 탈옥하고 이러니까 이거는 순악질이다. 그렇게 여자 끼면 어떻게 순악질 여사고, 남자 끼면 순악질이고 그렇다.
근데 이제 심기, 신 중에서 제일 떨어지기 힘든 게 어디에 붙는
당연히 빙이지. 마음에 붙은 건 우리는 잘 안 보이잖아. 몸에 있는 건 칼 갖고 오리내 뿌면 되지, 귀에 있는 것은 잘라 뿌면 되는데 마음에 붙은 것은 어떻게 죽이 뿌야 되잖아. 그렇게 제일 힘들지.
마음에 있는 사람 마음 왔다 갔다 하니까.
그제? 우리는 강도는
자기 심중이 빙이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사람이 망자세계에서 염라대왕의 명을 따라서 심판을 받게 되면 죄 없는 사람은 천궁으로, 죄 많은 사람은 하궁으로. 그런데 여기서 못되게 탈옥해보면 구천세계로 간다. 그런데 구천세계는 또 이 구천세계에 빠져있는 사람이 천지다 이 말이야. 너무 많아갖고 저승사자들이 바빠서 못 잡아온다 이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이 신장들을 보내가 통제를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서울교도소가 아니고 지방교도소 비슷하게 이렇게 통제를 하는 거야. 데리고 오지를 못하니까. 여기 하궁세계가 너무 복잡, 지옥이 너무 복잡해 갖고 안 되니. 자, 이런 것들이 또 탈옥을 해본 것이 우리는 사람 속에 갖다 붙어본다. 그러니까 이게 순악질이지.
염라대왕은 4대왕 위에 염라대왕입니까?
아니지.
아닙니까? <laughs>
염라대왕은 망자세계를 다스리는 것이 우리는 사대왕이고, 이 하궁세계를 다스리는 것이 하왕대왕이고, 우리가 이 영혼세계에 우리는 4대왕이 있다. 그래서 총 6명의 대왕이 있다는 거야. 6이라는 건 뭐야?
유, 유, 유,
유, 그래, 가, 부정해. 그래서 대왕이 6명이 있는 거야. 염라대왕, 하왕대왕, 천명대왕, 천인대왕, 천복대왕, 천덕대왕.
예. 아.
그래서 총 6명의 대왕이 있다.
여섯 명의 대왕이 어디에 있다고요?
또 지옥세계, 지옥을 다스리는 것이 하왕대왕, 이 귀신세계를 다스리는 것이 염라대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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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영혼세계에 우리는 어떻게
천인,
발음을 했지?
예.
천명, 천인대왕, 천복대왕, 천덕대왕.
아, 아, 예,
이 발음을 할 때, 사대왕 발음을 할 때, 발음경 할 때 여기 나오잖아.
예, 이렇게, 아, 이렇게 내 육대 왕이에요.
여기 사대왕, 여기에 지옥계 한 명, 염라대왕에 한 명 있는데 이 쫄병들이 이걸 하는 거야. 이게 중대장이다.
예,
하왕대에서는 우리는 왕이라고 하죠.
예,
정하왕, 명하왕 이런 거죠.
음, 음, 여섯 명의 왕, 아, 예, 여섯 명의 왕.
어? 이렇게 6명이다. 이렇게 여기도 6명이다.
그러면은 여기 귀신 세계에 여섯 명의 신. 예,
귀신세계는 6명의 신이 있고, 하왕대왕에는, 하왕에서는 정하왕 이래갖고 명하왕 이래가지고
예,
성하왕, 법화왕 이래.
6명의 왕이 있고, 이 천명대왕 밑에는 몇 명이 있겠노? 6명의 칙사가 있다는 거다.
음,
에? 천명대왕 밑에 6명의 칙사, 천인대왕의 6명의 칙사, 여기서 6명의 칙사,
네.
천복대왕도 6명씩.
음,
그 6명부터 천덕대왕도 6명의 칙사가 있다.
아, 각각 6명.
이것이 여러분들의 바로 인연법을 풀 때 여러분들이 여기에 포함되는 것이 그이다.
망자 세계에는
망자세계는 없지, 심판세계니까.
심판 세계는 없어요.
심판세계는 저승사자들이 많지, 이거는.
어, 그러면 여기 천궁세계, 여기가 영혼의 세계가 천궁세계잖아요, 그죠?
영혼세계.
어.
구천세계는 염라대왕.
응?
구천세계는 염라대왕.
아니지. 귀신세계 전체를 다루는 것이 염라대왕이고, 구천세계에 우리는 여기 있는 왕들이 이거고, 이제 여기 뭐고 지옥세계로 가게 되게 되면 하왕대왕이고, 하왕대왕 밑에 정하왕이고, 여기서 영혼세계에 가게 되면 이런 사대왕이 있다. 사대왕 밑에는 6명의 칙사들이 있다.
24명의 칙사있네.
그렇게 칙사들이 많지.
네.
24명의 칙사들이 있지. 각각 6명이니까.
망자 세계는 심판받는 곳이니까 저쪽은 뭐 저승사자들만 있지.
심판에 이게는 저승사자들만, 예, 정말로 이제, 예, 그 하사관, 소대장들만,
예.
헌병대들,
헌병대들만 전부 다 있는 거지.
아, 그러네. 여기 헌병대들만 있구나.
응.
잡을 때.
심판관들은 이게 보이지 않는 거지.
예.
그래, 이게 이제 저쪽은 헌병이 저쪽은 뭐 법관이라든지 뭐, 아니 뭐 혼사는 거죠. 아.